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 재판은 이제 관련한 두 가지 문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내란 재판과 관련해서 윤 대통령은 이제 그 지금 8번째 불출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변호인들 가서 이게 증인신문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대통령은 이제 그 출석 안 하지만 증인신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재판은 그대로 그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지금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그 지귀연 부장판사가 뭐냐면 이제 그 12월까지는 재판을 가능하면 마치겠다. 이렇게 그 발언을 했습니다. 12월까지는 재판을 마친다. 그리고 이제 그 김용현 장관, 그 다음에 그 조지호 경찰청장 재판을 병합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군인들은 군사법원에서 재판받는데 민간인이니까 실제 그 윤 대통령, 김용현 장관, 그 다음에 그 조지호 경찰청장 세 명이 그 재판을 병합해서 12월까지 마치겠다. 이게 왜 의미가 있느냐면요. 저는 이런 게 필요합니다. 구속기간이 있거든요. 다 아시다시피 이제 그 1심의 구속기한이 6개월입니다. 6개월. 그러니까 이제 그 구속 만기가 1월달이거든요. 1월달 되면 이제 그 구속 만기로 보석이나 풀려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구속 만기 되기 전에 12월 달에 그 심리를 신속하게 끝내겠다. 이거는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봐요. 왜 그러냐면 이게 민주당이나 정청래나 이자들이 계속 왜 침대 재판하느냐, 왜 이렇게 그 재판을 지연해 가지고 윤 대통령을 1월 달에 풀어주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민주당이 계속 지귀연 판사를 비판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다. 우리는 이게 그 최선을 다해 재판하고 있고 현재 가능하면 12월 중에 심리를 마친다. 이렇게 그 한 거죠. 이렇게 되면요. 이렇게 되면 이게 그 내란 특별재판부도 의미가 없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빨리 재판이 끝나버리면 내란 특별재판부를 뭐 만들더라도 법을 만들고 또 이게 그 판사 추천위원회를 구성하고 거기서 이게 또 판사를 어떻게 정할지 이게 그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이미 내란 재판이 1심이 끝나버리면 1심의 그 내란 특별재판부가 의미가 없잖아요. 그 점에서 이게 저는 신속하게 마치겠다고 한 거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지귀연 판사가 만약에 12월 달에 빨리 재판을 끝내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 결과는 여기에 대해서 뭐 제가 단정할 수는 없는데 지금 대다수의 법조인들의 분석은요, 내란 부분은 무죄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하는 게 압도적인 다수입니다. 법조인들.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내란이라는 거는 터무니가 없잖아요. 내란이라는 거는 이제 그 권력을 찬탈할 목적으로 국가기관을 상당히 그 기관 마비를 시키는 이런 이제 그 폭동을 말합니다. 내란이라는 건 한마디로 이게 폭동이에요, 폭동. 국가 권력을 찬탈할 목적으로 헌법상의 국가기관들을 상당 기간 동안 마비를 시켜버리는 이런 이제 그 폭동을 내란이라 하는데, 그런데 계엄이 몇 시간짜리 뭐 2시간짜리 계엄이 내란이 되면 말이 안 되죠. 일단 대통령이 국가 권력을 찬탈할 수가 없잖아요. 대통령이 뭐 5년 단임제인데 뭐 10년, 20년 하려고 한 거 아니잖아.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국회가요, 1분도 국회가 마비된 적이 없어요. 국회는 이게 정상적으로 소집해서 표결이 됐단 말이에요. 100번 양보하더라도 이게 그 경찰이 뭐 출입을 약간 정문 출입을 막은 거는 시간이 1시간도 안 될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국회 봉쇄한 것도 아니고 다 이게 담장 넘어서 이재명이나 우원식이나 다 넘어갔잖아요. 따라서 이게 국회가 정상적으로 표결이 된 거예요. 100번 양보해도 이게 봉쇄가 거의 1시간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오랜 기간, 상당 기간 마비가 안 됐잖아요. 그러게 폭동이 있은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봐도 이게 그 내란죄가 성립하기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미국에도 이게 군인들 동원해서 뭐 치안 유지한다고 내란 그 계엄 많이 하고 있잖아, 주방위군. 근데 이걸 내란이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만 이제 미국의 여론은 아니, 트럼프 대통령이 너무하네. 자국의 그 군을 동원하지 마라. 비판 여론이 60% 육박한다고 하는데 그러기 내란이다 이런 사람은 없거든요. 따라서 저는 지귀연 판사가 12월 중에 그 선고하면 윤석열 대통령 내란 부분은 거의 100% 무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내란 특별재판부도 사상에 물 건너가는 게 아닌가, 이미 1심에 선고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분석을 합니다. 그 외에는 나머지 혐의는 의미가 없다 봐요. 내란이 무죄면요, 나머지는 그 과정에, 계엄 과정에 있었던 뭐 경호차인데 뭐 체포를 갖다가 뭐 못하게 했다, 공무집행 방해했다, 또는 이게 뭐 비화폰을 뭐 삭제, 직권남용을 했다, 이런 거는 사소한 거거든요. 예를 들어 이게 그 살인죄가 무죄인데, 근데 그 뭐 살인하는 과정에 뭐 옷을 갖다가 칼로 손괴했다, 또는 이게 죽은 사람 뭐 주머니에 뭘 가져갔다, 점유이탈물 횡령을 했다. 이런 건 이게 전부 이게 사소한 거잖아요. 살인죄가 무죄면 그 과정에 있었던 일은 별게 아니다. 이런 걸로 이게 대통령을 실형 구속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결국 지귀연 판사가 옛날에 대통령 구속 취소한 것처럼 지금 좌파들이 지귀연 물어뜯으려고 난리잖아요. 근데 그 룸살롱에 뭐 650만 원 접대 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지귀연만 배제하면 우리 내란 특별재판부 안 만들게. 이게 뭡니까? 지귀연만 빼면 특별재판부 안 만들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만큼 이게 좌파들도 야, 이게 지귀연 판사 이러다 무죄 나오는 거 아니야? 겁이 나니까 특별재판부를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 그 지귀연 판사가 12월 중에 끝내면 내란 부분이 무죄가 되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게 법조계 압도적 다수견이다. 좌파들 일부 빼고 이렇게 첫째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여기에 이제 그 두 번째 윤 대통령 쟁점, 재판과 관련한 쟁점에서 여기에 이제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이제 그 윤 대통령 측에서 위헌법률 심판하고요, 헌법 소원을 청구했거든요. 그 김계리 변호사 이제 그 페이스북에 그 상세하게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 게 법은 맞아요. 실제 그 특검법이요, 내란 특별법 이런 그 특검법이 황당무계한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일 이상한 게 보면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해 간다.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 하려면요, 지금은 이제 그 고등법원장의 법원장이 영장을 발부해야 되거든요. 고등법원장만 영장을 발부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 기록관 압수수색은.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 근데 이번에 그 특검법에 보면 국회에서 5분의 3을 의결하면 대통령 기록관을 볼 수 있다. 국회에서 5분의 3이 의결하면 대통령 기록물을 볼 수 있다. 이거는 헌법의 영장주에 명백하게 반하는 위헌이잖아. 영장이 있어야지. 국회에서 5분의 3 가지면 그 대통령 기록물을 볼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그 기존에 공소를 재개했잖아. 기존에 그 검찰에서 내란죄로 공소가 지금 재판 중에 있잖아. 이 재판의 공소유지권을 특검이 가져가겠다. 지금 검찰이 하는 공소유지권을 특검이 뺏어가겠다. 아니, 특검이요. 왜 수사하는 게 특검인데 기존의 공소제를 왜 뺏어갑니까? 이것도 이게 그 명백한 위헌이잖아. 특검이란 게 최후의 보충적으로 수사하는 데가 특검인데 아예 뭐 기존의 공소유지권을 자기들이 가져가겠다. 이것도 말이 안 되고요.
그 외에도 이미 공소가 제기된 사안에 대해서 2중, 3중, 4중, 재탕, 3탕 똑같은 걸 가지고 수사를 계속 하잖아요. 이것도 명백하게 법에 반하는 겁니다. 항상 우리가 일사부재리가 있잖아요. 한 번 이렇게 기소하거나 처벌되면 그렇게 끝나야 되는데 똑같은 걸 가지고 계속 수사하고 다시 공소 제기하려고 이런 식으로 중복 수사를 하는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위헌입니다. 그러니까 특검법이 그 외에도 뭐 TV 중계부터 한두 개가 아니에요. 플리바게닝까지 뭐 하여튼 이 특검법이 지금 위헌투성이다. 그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위헌법률 심판하고 이제 헌법소원을 동시에 제기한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위헌법률 심판을 윤 대통령 측이 이제 법원에다가 지귀연 판사 법원에다가 위헌법률 심판을 청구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법원에서 3명이 지금 재판하거든요. 3명이 판단해서 위헌법률 심사가 이유가 있다 이러면 헌법재판소로 청구는 법원이 하는 겁니다. 법원이. 그러면 이제 그 헌법재판소 결론이 나올 때까지 재판이 중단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재판이. 이게 변수가 하나 있다는 거죠. 뭐 저는 이제 위헌법률이라고 보기 때문에 만약에 그 법원에서 위헌법률 제청, 청구를 해버리면 헌재 결정이 날 때까지 재판이 올스톱 돼버리는 이런 이제 그 변수는 하나 있습니다. 그런 게 어떻게 될지. 일단 대통령 측에서 위헌법률 심판을 법원에다가 청구했다. 그리고 이제 헌재에 바로 헌법소원을 청구했는데 헌법소원은 이제 또 가처분이 어떻게 될지 하여튼 그 두 가지 변수가 남아있긴 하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위헌법률 심판 청구를 법원이 안 받아주고 재판을 계속 진행하면 아마 이제 그 12월 중에는 결론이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리고, 결론이 나오면 내란 부분 저는 무죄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다. 그러면 이게 뭐 윤 대통령이 석방될 수가 있는 이런 이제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재판과 관련해서 저희가 법률 TV다 보니까 정확하게 팩트에 입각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지귀연 판사는 12월까지 김용현, 조지혁 병합해서 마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거기에 변수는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위헌법률 심판과 헌법소원 청구한 게 요게 이제 변수가 된다. 이렇게 두 번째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 만약에 선고가 10월 중에 된다면 내란 부분은 무죄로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네 번째, 좌파들이 계속 이 특별재판부를 만들겠다. 그 다음에 지귀연을 배제해라. 이렇게 계속 좌파들이 지귀연 판사를 공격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자기들이 봐도 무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런 이제 그 판사에 대한 탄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정리하고요. 하여튼 이 지귀연 판사 뭐 위헌법률 심판 청구해도 좋아요. 좀 늦어지도 판결이 왜? 위헌법률이 더 큰 거니까 위헌법률 맞거든요. 뭐 저는 위헌법률 심판 청구해도 좋고, 아니면 이제 그냥 재판을 진행한다면 이게 그 빨리 12월 달에 빨리 해서 윤석열 대통령 내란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통해서 석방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